오늘은 램을 빼는 법, 꽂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혹시라도 자신 없는 분들은 그냥 건들지 마시고 그냥 바른 서비스에 바로 전화하세요. 램을 빼다가 끼워도 고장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알겠죠? 자, 이제 요게 씨피유 쿨러고 요게 에스에스디, 요게 램인데 듀얼로 장착되어 있네요. 그쵸?
네.
램을 왜 뺐다가 끼워야 되는 이유가 혹시라도 있을까요?
이제 컴퓨터 이제 부팅이 이제 갑자기 안 되는 경우나 이제 화면이 안 나오실 때 그런 경우 이제 램을 한번 뺐다가 끼면은 이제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가지고.
음. 근데 화면이 안 나오더라도 키보드랑 마우스에 불이 들어오면은 램 문제는 아닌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키보드랑 마우스에도 불이 안 들어오고 화면에도 불이 안 들어오는 경우에 램을 뺐다 꽂아 보던지 아니면 램을 한 장만 꽂아 보던지 해가지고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증상을 파악하는 거네요.
네네. 네. 예, 예, 맞습니다.
어, 좋습니다. 그러면은 램을 일단 한번 우리 전문가님이시니까 어우, 어, 장,
어, 이제 램을 이제 뺐다가 한번 껴보는 거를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빼실 때는 이거를 위로 올려서 이렇게 젖혀서, 네.
아, 여기 젖히는 게 있네.
네네네.
약간 레고처럼.
네네네. 이제 다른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이제 밑에도 있는 경우가 있는데, 요거는 지금 이제 위에만 이제 젖혀서 빼주시면 되고요.
네. 아, 지금 이거는 하나만 있네요.
네네네, 맞습니다.
아, 이렇게 두 개 있는 경우도, 위아래 두 개 있는 경우도 있고 하나만 있는 경우도 있다.
네, 이제 위아래 두 개 있는 경우는 이제 이 위에 이렇게 빼듯이 아래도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요.
네. 아, 어,
그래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빼주시면은 빠집니다.
어, 엄청 간단하네요.
네네, 되게 간단합니다.
어, 뭘 조심해야 되죠?
이제 보시면은 이제 램 슬롯과 램이 이렇게 있는데, 이 규격에 딱 맞게끔 이렇게 보시면은 규격에 맞게 이렇게 딱 껴주셔야 돼요.
아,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뒤집어서 하는 경우는 이렇게, 예.
아, 요거 아니죠.
네네네.
요거 아니죠. 요거, 네.
네, 이렇게 하시면은 고장 나실 수 있으세요.
아, 요거 약간 똥볼, 자살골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예?
네.
아, 어림없는 볼.
네네네.
그쵸?
그래서 이렇게 규격에 맞게끔 껴주시고,
야, 손흥민 골이 이제 골대를 가르듯이.
네네. 그리고 위아래를 지그시 꾹 눌러서 딸깍딸깍 소리가 나게끔 껴주시면 됩니다.
어우, 소리가 너무 예쁘게 나는데요?
<laughs> 네.
네. 어, 옆에 있는 거는 어떻게 해야 되죠?
옆에 있는 것도, 예, 같이 위에를 젖혀서 뺄 때는 이렇게 빼주시고요.
네. 어, 네.
그리고 이 규격에 맞게끔 맞추신 다음에 위아래를 딸깍 소리가 나게끔.
어, 소리가 두 번 나네요?
네. 네네, 맞습니다.
어,
위아래가, 위아래에서 소리가 두 번 납니다.
어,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는 장갑스.
<laughs>
약간 골키퍼 장갑 마냥?
네.
어, 그러면은 이게 정상 작동하는지 한번 켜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한번 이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같은 경우에 내장 그래픽 카드가 있나 보네요.
네. 네, 내장 이제 그래픽이 있는 씨피유 모델이어서 그 메인보드에 모니터를 연결을 해주시고요. 에이치디엠아이.
아,
네,
좋습니다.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핑크핑크하네요.
네, 엘이디도 잘 작동되고요.
아, 엘이디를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한 번만 더 보여주실래요?
네네.
야, 거의 뭐, 어, 이태원 클럽에 있는, 어, 아, 기가 막혔다.
<laughs>
에이수스 거네요.
네, 에이수스 보드입니다.
네. 마지막 그 슈트마스터를 광고하면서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투마스터.
한테 저희가 받은 건 없지만, 네.
네, 스투마스터 케이스 되게 이쁘네요.
그리고 오늘 컨텐츠 하면서 마지막 한 말씀만.
이렇게 같이, 어, 재우님과 함께 이렇게, 어, 램에 대해서 공부해봤는데 되게 간단한 작업이어서, 어, 이 영상을 보시면, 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거의 뭐 박지성 선수처럼 굉장히 인터뷰를 차분하게 해주셨네요. 네, Thank you very 감사!
감사합니다.